안녕하세요. 시아의 텃밭입니다. 여기는 오이예요. 오이에다가 제가 태양열 관수시설을 했습니다. 요거는 제가 서울 어, 딸이 살고 있는데 거기 갔다가 다리 난간에 화분에다가 자동 물 주는 시스템을 해놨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여기서 물이 떨어져요. 타임을 맞춰 놓으면, 시간을 맞춰 놓으면 시간에 맞춰서 물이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어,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오이 이 넝쿨 물 주는 거를 크게 걱정 안 해도 되더라고요. 작은 텃밭에는 뭐 크게 하시는 분들이야 어, 큰 관수 시, 시설을 하겠지만 저는 이거 오프라인에서 어, 삼만 원 안 되게 샀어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오이에 물 주는 거를 신경 안 써도 되고 이렇게 통에다가 물을 받아 놓으면 자동으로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오이에 관수를 주, 주게 되더라고요. 이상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